자, 한 대표의 출근길 짤짤짤. 자, 월요일입니다. 오늘 영업원칙 17번째 골프 철학입니다. 저는 영업 초기에는 그닥 골프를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어떤 계기가 있어서 고객과 같이 골프를 치게 되면서 이 운동은 정말 열심히 해야 되겠다 하는 어떤 계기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저 스스로 흔한 말로 창피하지 않은 수준의 실력을 만들어야 되겠다. 두 번째는 연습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있는데, 골프는 무조건 휘둘러서 되는 운동이 아니다. 그러니까 특히 제가 무엇을 잘못하는지를 알아야 개선할 수 있는 운동이다. 이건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근데 골프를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실력이 잘 안 늡니다. 영업도 비슷하죠. 꾸준한 게 어렵다라는 걸 알려주는 게 골프라는 운동입니다. 영업도 꾸준하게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골프를 오래 연습하다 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싱글 골퍼들하고 제가 골프를 치다 보면 느낀 게 뭐냐. 이분들은 흔한 말로 대충대충 치는 것 같은데 항상 타수를 유지합니다. 제가 보기에 그분들은 꾸준함, 반복, 연습의 어느 수준의 tipping point를 넘어섰고, 그리고 여전히 꾸준하게 연습하고 있다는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영업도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일정 수준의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넘어가야 될 어떤 tipping point가 있을 겁니다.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